네, 안녕하세요. 네. 일론머스크가 그 타임지가 선정하는 Person of the Year에 이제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타임지랑 인터뷰를 했는데 여러 가지 뭐 스페이스X랑 뭐 이제 그 테슬라 관련된 이야기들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이제 도지코인 관련된 얘기를 상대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장시간 <laughs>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상당히 좀 마켓에서도 반응이 <laughs> 좋은 것 같고, 그쵸? 예, 따로 좀 많은 폭락이 있었는데 도지코인만 지금 상승을 <laughs> 지금 하고 있는데, 예, 굉장히 뭐 그래서 이제 이 시베토시 나카모토, 그쵸? 이분이 이제 그 빌리 마커스잖아요. 그 도지코인 창시자. 이분이 또 트윗 올렸는데, 도지코인, 일론머스크 도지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serious하게 얘기를 했다. 타임 매거진에서, 어? 타임 매거진 그 인터뷰할 때. 그래서 이 페이팔의 co-founder, 일론머스크 얘기하는 페이팔 co-founder가, 어? 이제 당연히 money에 대해서 약간 좀 알고 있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safe할 것 같다. 그쵸? 잘 들어봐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뭐, 이 뭐 페이팔 창시자인데, 그쵸? 인터넷 payment 창시자인데 그 사람이 지금 도지코인에 설명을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지금 뭐, 왈가불가 할 게 있냐? 뭐 이런 얘기죠. 예, 그래서, 한번 보시죠. 어떻게 인터뷰 했는지.
Elon Musk is incredibly influential in the cryptocurrency world.
그래서 뭐 이제 뭐, 이, 뭐, 타임지 executive editor, 이제 그 비판에 대해 얘기를 하는 거죠.
He's constantly tweeting about his opinions about certain cryptocurrencies versus others.
이제 암호화폐 관련돼서 이제 뭐 트윗을 계속해서 뭐 도지코인 support 하고 있고, 응?
He is known as a big proponent of Dogecoin, and someone who has in the past taken Tesla's assets and invested those into Bitcoin and then sold that Bitcoin at a profit.
그래서 뭐 테슬라를 통해서 비트코인 샀다가 뭐 이제, 그쵸? 예. 뭐 가격 올라가니까 팔고 뭐 그래서 가격 떨어지고 뭐 하여튼 뭐 그런 게 많았다. 그쵸? 예. 그래서 이제 뭐 그런 이제 비판이 있는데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는 이제 본인이 crypto에서 얘기해야 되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사실 자기가 페이팔의 창시자로서 사실은 화폐 시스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그 생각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Well, I mean, I could really sort of wax on about the nature of money for hours because I played a significant role in creating PayPal. And so my understanding of the money system at a fundamental level of how it actually works, the detailed mechanics of it, is, I think, there are very few people that understand it better than me.
그렇죠? 그래서 성공을 시켰고, 그렇죠? 그래서 본인이 굉장히 그걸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비트코인에 대해서 흥미롭고 그래서 거기에 대해 이제 트윗을 하는데 비트코인은 이제 뭐 거래량도 낮고, 그렇죠?
Bitcoin is an interesting example, obviously the prime mover on this, but the transaction volume of Bitcoin is low, and the cost per transaction is high.
뭐 비용도 높고 그래서 뭐 value를 어떤 저장하는 수단으로서는 쓸 수 있지만 payment로는 아니다.
It is, at least at its base level, suitable for maybe an exchange, a store of value.
그죠?
But fundamentally, Bitcoin is not a good substitute for transactional currency.
Payment 비트코인 아니죠. 뭐 비트코인을 통해서 무슨 뭐 그걸 pledge 해가지고 무슨 뭐 어떻게 해서 뭐 아니면 뭐 다른 layer로 라이트코인을 해가지고 복잡하잖아요. 그거 왜 그렇게 해요?
And even though it was created as a silly joke, Dogecoin is better suited for transactions.
비트코인으로 가지고 굳이, 그렇죠? 그래서 근데 도지코인이 자연스럽게 떠오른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얘도 마찬가지 비트코인처럼 없어지지가 않아요.
Why is that? The total transaction flow that you do with Dogecoin is substantially more than like transactions
그렇죠? 그래서 뭐 얘기하는 거는 이제 도지코인 자체가 이제 어쨌든 간에 transaction 되게 많고, 그렇죠?
Per day is much higher than, has much higher potential than Bitcoin.
그리고 이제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것들 때 인플레이션이 있어줘야 이게 payment로 작용을 한다는 거죠.
It is slightly inflationary,
그래야 이제 이거를, 그렇죠?
but that inflationary number is a fixed number as opposed to a percentage.
이게 뭐 큰 인플레이션도 아니고 작은 인플레이션이 있음으로써 사람들이 이거를 가지고 있지 않고 쓰게 하는 어떤 그런 역할을 지금 하게 한다는 거죠.
Right. So that means over time, its percentage inflation actually decreases. And that's actually good because it encourages people to spend and rather than sort of hoard it as a store of value.
그렇죠? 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런 것들 때문에 potential이 본인은 있다고 본다.
I'm going to switch to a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네. 그러니까 뭐 굉장히 뭐 serious하게 사실은 관심이 있고, 뭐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이제 뭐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shareholder를 위해서 뭐 일을 하고 그래서 이제 뭐 비트코인을 뭐 어떻게 하기 뭐 여러 목적으로 쓰이고 있고, 도지코인은 뭐 도지코인을 사용해서 도지코인 holder들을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이제 뭔가 꿍꿍이가 있다. 뭐 그렇게 굉장히 얘기를 주로 이제 하시는 분들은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 특히 한국 분들, 어? 특히 한국 분들, 그렇죠? 예, 뭔가 좀 항상 그렇게 살아왔던 <laughs> 뭔가 꿍꿍이를 뭔가 이제 이렇게 진실을 얘기하면은 굉장히 불이익을 당하는 세대에서 살아오셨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제 뭐 미국에서 오래 또 살고 이제 그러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정도 레벨 되면은 사실은 뭐 숨길 게 없어요. 사실은 그 왜 숨겨? 뭘 그거 뭐 숨겨가지고 뭔가 다른 꿍꿍이로 뭔가 이렇게 할 이유가 없거든요. 사실은 이런 레벨에 있는 사람이 본인이 지금 하고 싶은 거 뭐 화성 가겠다 이러고 다 그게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뭐 비트코인들을 찬양하고 이제 이러신 분들은 그러니까 이제 그 일론 머스크가 하는 말은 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지금 그 병력도 그렇고, 그렇죠? 이분이 그러니까 특히 미국 사람들이 이 정도 레벨 되면 거짓말하고 이런 거 진짜 싫어요. 그러니까 그게 자체가 굉장히 한번 거짓말을 밝혀지면은 이게 사실 모든 게 끝나는 막 그런 어떤 이 신용의 <laughs> 그 신용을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사회이기 때문에 이거 굳이 거짓말을 해가지고 리스크를 뭐 이거 뭐 테슬라 뭐 물론 그 큰 자산이긴 하지만, 그렇죠? 장수 잘 팔리고 있고 뭐 그런데 뭐 그거 뭐 비트코인 뭐 도지코인 holder들을 써서 뭐 뭔가 이제 뭐 이거를 흐리게 하는 뭐 이런 건 저는 아니라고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저는 판단을 하고요. 예. 그래서 하여튼 이게 나온 다음에 당연히 이제 도지코인이 힘을 받죠. 그렇죠? 예. 그래서 뭐 혼자 지금 22% 상승을 지금 해가지고 20센트대를 상한을 했어요. 예. <laughs> 참, 아, 또 이런 거 뭐 또 얘기하겠죠. 이거 다 일론 머스크가 뭐 가격을 뭐 조작했다, 뭐 어떤 뭐, 제가 보기에는 뭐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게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 우리나라 사람밖에 없어요. 솔직히 얘기해서. <laughs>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아니면 이상한 그런 그 뭐 해외 뭐 이렇게 institutional investor라든지 뭐 이런 조작이나 이런 거에 되게 민감한 분들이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하여튼 뭐 저는 이제 뭐 일론머스크 어쨌든 간에 굉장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굳이 그렇게 할 사람은 아닌 것 같다. 뭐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또 한 가지 이제 그 HSBC랑 Wells Fargo가 그 foreign currency settlement를 이제 블록체인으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CLS 이게 이제 지금 현재 이제 그 central bank, Federal 미국 central bank가 주도가 하고, 그러니까 Federal Reserve에서 주도하고 있는 그런 그 foreign currency settlement 시스템인데 여기서 이제 빠져나온다는 거죠. 그렇죠? 이게 이제 HSBC랑 Wells Fargo가 이제 우리나라에는 이제 크지가 않으니까 이게 이제 얼마나 되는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은행인지 사실 모를 수가 있는데 한국 분들은, 그렇죠? 이게 이제 2020년 total asset 기준으로 이제 랭킹을 보면은 당연히 이제 1, 2, 3, 4위는 다 중국 은행이겠죠. 중국 이제 뭐 ICBC, China Construction Bank, Agriculture, ABC 그렇죠? 그리고 Bank of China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다음에 이제 미츠비시 UFJ 그렇죠? 일본 은행이 하나 있고 그리고 그 아래에 이제 HSBC예요. 그 아래에 JP 모건이에요. 그러니까 JP 모건 체이스보다 더 큰 은행인 거예요. 이게 2.7 trillion asset이 있는 거고 Wells Fargo는 미국 내에서 Bank of America, JP 모건, Bank of America, 시티그룹 다음으로 큰 은행이에요. Wells Fargo가 1.99 그 trillion asset을 가지고 있는 메인 은행, 이 두 개의 메인 은행이 지금 블록체인으로 foreign currency settlement를 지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게 어마어마한 사실 뉴스고요. 이게 참고로만 하면 이 사이즈가 이제 뭐 우리나라하고 비교를 하면은 여기 신한은행, 그죠? 신한뱅크가 이제 우리나라 제일 지금 큰 걸로 지금 돼 있는데 자산 사이즈로 이게 이제 478 billion이에요. 그러니까 뭐 사이즈가 이게 어마어마한 은행들인 거예요. 이 두 개가. 여기서 지금 이게 블록체인을 써서 지금 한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HSBC랑 Wells Fargo가 이제 그 currency market infrastructure를 탈출해서 기존의 그 currency market infrastructure를 탈출해서 이제 direct하게 그 양자 간에 이제 settle을 한다. 블록체인 테크놀로지를 써서 이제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이제 이번 월요일부터 sterling하고 US 달러, 그러니까 그리고 UK 파운드, 그죠? British pound랑 유로, 그리고 Canadian 달러를 이제 두 은행 사이에 이제 직접, 그렇죠? HSBC의 FX Everywhere 플랫폼을 써가지고, 그렇죠? 그러니까 CLS가 이제 이 US Federal Reserve Regulated Entity인데 이거를 바이패스를 해가지고 직접 거래를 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이게 이제 하루에 지금 foreign currency market 거래되는 게 하루에 이제 6.6 trillion인데 이제 이게 이제 이 마켓에 이제 드디어 블록체인이 쓰여서 특히 또 이제 그리고 또 그 central bank, 스위스라든지 아니면 프랑스 이런 central bank도 자체 내로 이제 그 cross-border payment를 직접 지금 블록체인을 통해서 하는 거를 지금 성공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이 US Federal Reserve를 거치게 미국을 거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하여튼 여러 가지 걸리는 게 많잖아요. 특히 뭐 스위스나 프랑스 이런 데는 맨날 그 미국 Treasury sanction 아니면 뭐 Treasury 아니면은 뭐 프랑스는 또 미국하고도 별로 그렇게 그 시스템 하에 들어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데니까 맨날 뭐 치고받고 이러는 데들이니까 이런 데는 이제 미국 안 또 거쳤으면 좋겠다, 제발. 왜 우리끼리 거래하면 되지 왜 미국 entity를 거쳐가지고, 그쵸? 이렇게 하냐, 이렇게 또 불만을 가지는 은행들인 거죠. 그리고 이제 그 HSBC 이런 데는 이제 그 이 홍콩계 이제 홍콩, 그러니까 결국 이제 홍콩계 은행이잖아요. 홍콩 은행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그 중국에 반환되면서 이제 그 holdco를 본사를 이제 영국으로 옮긴 거죠. 근데 실제 operation은 사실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홍콩이 이제 headquarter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스탠차, 그렇죠? 스탠차나 HSBC 이런 데는 이제 그 옛날 영국 식민지 시절에 이제 해외에서 주로 이제 활동을 하던 이제 은행들이니까 이제 여러 나라에 이제 네트워크가 있는 거고, 특히 이제 못 사는 나라에도 스탠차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못 사는 나라에 많이 있잖아요. 예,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US sanction 걸리고 뭐 이런 클라이언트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람들 거래해 주다가 이제 뭐 미국에서 이제 뭐 벌금 뭐 막 때리고 막 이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되게 이제 피하고 싶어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예. 그래서 이제 마크 존스, 그렇죠? Wells Fargo의 co-head가 이제 우리는 CLS 네트워크에서 이제 좀 벗어난다. 그렇죠? 그게 US Federal Reserve Regulated Entity인데, 그렇죠? 이게 뭐 여기서 벗어나 직접 이제 trading을 하고 아주 빨리 직접 trading을 하는 그 지금 그런 시스템으로 지금 이제 가겠다 방향으로 간다는 거죠. 예. 그리고 뭐 JP 모건 같은 데서도 이제 뭐 이제 그 이 블록체인 division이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우리가 이제 cryptocurrency를 trade 하지 않지만 사실 은행에서는 벌써 뭐 6년 동안 이 블록체인 어떻게 이용할 건지 연구하고 있다. 이제 그런 된 얘기죠. 그래서 이제 JP 모건 같은 경우도 이제 intraday repo transaction을 이제 12월 달에 이제 블록체인으로 이제 하는 그런 그걸 만들었다는 거죠. 시스템을, 플랫폼을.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이 JP 모건 같은 경우는 이제 코인베이스나 제미니 이런 이제 crypto exchange에 이제 계좌를 이제 오픈을 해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안 되는 은행 중에 하나고. 그래서 이제 뭐 사람들이 이제 은행에서는 뭐 이 custody나 뭐 trading 같은 거 안 하냐 뭐 이제 막 이렇게 묻는데 사실 자기네들은 다른 방법으로 이제 crypto ecosystem에 contribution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 제일 중요한 거는 Wells Fargo랑 HSBC가 왜 하냐? 결국에는 이제 fee를 줄이 작은 fee가 이제 그러니까 CLS 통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cost를 줄이는 목적에 훨씬 효과적으로 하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목적이 일단은 굉장히 강하고, 그렇죠? 아까 또 말씀드렸지만 미국 통하면 여러 가지 복잡한 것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을 여기 스탠차 같은 경우는 이제 XRP의 shareholder잖아요. 스탠차가 스탠다드 차터드, 그렇죠? 거기가 이제 뭐 거기랑 HSBC랑 몇 년 전에 뭐 그 미국 Treasury sanction 위반해가지고 뭐 이제 막 벌금 맞고 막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데서는 이제 그런 걸 회피하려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는 그거 아니까 이제 XRP 자꾸 막 물고 물어지는 것 같아요. 그거 뭐 뒤에 스탠차가 있는데, 어? 얘네들이 또 뭐 미국 그 네트워크 밖으로 벗어나가지고 뭐 하는 거 아닌가 이제 이런 그 우려를 많이 해서 이제 그렇게 계속 규제를 하고 그렇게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것 같습니다. XRP 가격 많이 내려갔던데, 예, 하여튼 네. 뭐 하여튼 이렇게 좀 갑자기 또 이런 뉴스가 나와가지고 간단히 또 말씀드렸고, 또 다음에도 또 이제 이렇게 짧게 또 뭐 이런 뉴스 있으면 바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